안녕하세요, 일타입니다. 최근 크림 유니콘이 굉장히 핫합니다. 아레나 순위표를 보시면 크림 유니콘으로 쭉 도배가 되어 있고 정석deck 힐러 한자리는 크림 유니콘으로 굳어지는 분위기입니다. 제 유튜브에서 소개드린 크림 유니콘이 들어간 아포 공속deck도 최근 아레나에서 굉장히 핫해요. 이 덱 성능 좋은 것 같다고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는데 내가 공격으로 썼을 땐 성능이 좋지만 한편으로는 이 덱에 너무 많이 뚫려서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아레나에 파멸의 씨앗을 뿌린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덱에 최대한 덜 뚫릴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생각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정석deck 사용인데 기존과 크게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에스프레소를 올피감으로 바꾸고 뱀파를 올공으로 사용을 해서 호위 버프가 뱀파이어에 가도록 세팅을 한 방법인데 이렇게 되면 에스프레소가 초살을 당할 확률이 굉장히 낮아집니다. 거의 정석deck이기 때문에 막을 수 있는 덱 범위가 많은 것은 장점이지만 아포공속deck이 초살에 실패하더라도 2타 3타로 뚫어버리는 사기deck이기 때문에 아포공속deck을 완벽하게는 막아낼 수 없다라는 단점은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에스프레소 대신에 클로티드를 방어deck으로 쓰는 방법인데 클로티드가 공속deck에 강한 쿠키이기 때문에 이 아포 공속deck에도 아까 에스프레소를 쓸 때보다 좀 더 대처하기가 좋다라는 장점은 있습니다. 이 덱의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팁을 말씀드리면 클로티드 쿨 타임을 8% 이상으로 해놓고 뱀파이어 쿨 타임을 0으로 맞추면 클로티드가 감옥에 가둔 다음 뒤로 보냈을 때 그 뒤로 간 쿠키를 뱀파이어가 타격을 합니다. 일종의 콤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강력하고요. 보통 탱커를 감옥에 가둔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와일드베리 꿀밤 변수 때문에 아포가토 같은 쿠키가 감옥에 갇힐 경우에는 거의 원콤이 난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알아두면 정말 좋은 콤보라고 할 수 있고요. 앞에 두 가지 방법으로 아포 공속deck을 막기 어렵고 다른 덱에 뚫리는 한이 있더라도 아포 공속deck은 무조건 막고 싶다 하는 분에게 추천하는 방어deck인데 허브가 디버프 해제를 하기 때문에 초살도 거의 당하지 않고 아포 공속deck만큼은 정말 잘 막아내는 방어deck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상대가 아포 공속deck을 방어로 뒀을 때는 공격을 들어갈 때 소환deck으로 들어가시면 점수를 쉽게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목마르다고.
모조리 날려주마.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목마르다고.
굳건한 믿음은 어디에서나 통하는 법.
고국의 안심하고 위대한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이것이 제
연구가 될 겁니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명령입니다.
자라라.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도망쳐 보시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도망쳐 보시죠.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도망쳐 보시죠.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자라라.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도망쳐 보시죠.
미안해. 또 놀러 올 거지?
깊이도 하나.
더 이상의 자비는
불을
안심하고
없습니다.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도와줘.
불을 밝힐게요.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네가 간다. 돌격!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네가 간다.
불을 밝힐게요.
지키지 못해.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예상대로군요. 완벽합니다.